자, 디비금융 13호 스팩, 그리고 KB 발해 인프라죠. 정말 미달이 <laughs> 나올 수 있는 그런 사태를 흘러가고 있고요. DB 13호 스팩은 청약자 수가 얼마 안 되죠. 3,500건이고요. 현재 214주 균등이고 비례 한주는 11만 2천원입니다. 네, 오늘 상장했던 스팩 종목이 안 가다 보니까, 하나 스팩이 안 가다 보니까 청약이 예상보다는 많이 떨어질 듯 보여지고, 상장일이 28일인데 다른 종목 없이 단독이죠. 120억짜리고요. 스팩도 힘을 못 받으니까 청약할 분들은 조금 계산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하나 스팩이 현재 2,000원대고요. 고가가 2,170원이었죠. 시가가 2,155원이었고, 저가는 1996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네요. 최종 8,000건 예상이 되고, 8,000건이면 균등은 100주 정도 받을 수 있지 않나 보여지고, 저 스팩은 증거금 100%이기 때문에 청약하는 족족 다 받을 듯 보여지죠. 50주 청약하는 분들이 수량이 많이 많이 남기 때문에 100주 청약하면은 100주 다 받겠네요. 네. 수수료 2,000원이니까 100주면은 한 주당 20원씩 오르면 되니까 2,020원 위에 매도하면 익절일 테고, 비례는 한 주에 36만원 정도 된다 그러면 한 불이 이틀이니까 한 70원 정도 올라야겠죠. 균등이 비례보다 유리할 수도 있겠네요. 가족계좌 사용해서 100주씩 받으면은 4개좌면 400주, 5개좌면 500주, 100만원이네요. 한 주당 20원씩, 균등은 20원씩 비용이 발생할 것 같고요. 비례는 한 주당 70원 정도 발생할 것 같고, 상장은 단독 상장이고 120억짜리고 안 갈 가능성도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되고, 균등에서 20원 손실 볼 수도 있고요. 아침에 조금 올라갈 수도 있겠죠. 한 100원, 150원 사이로 안 갈 수도 있으니까. 예전에 뭐 그런 적 많아요, 사실. KB입니다. 네, 발해 인프라죠. 네. 이름 왜 그러죠 도대체? 네. <laughs> 비례 경쟁률 0.2죠. 청약 건수 3,000건이고, 네, 키움증권이고요. 네, 경쟁률 0.03이죠. 네. 이건 대신이고요. 0.28. 네, 뭐 집계를 하는 게 의미가 없겠죠. 네, 청약하는 족족 다 받을 수 있고, 네, 일이 안 될 것 같은데 최종이. 네, 그러면은 일반 공모가 1,900만 주죠. 1,600억이고, 구주 매출이 1,026만 주가 있고, 네, 자기네들도 갖다 파는 거를 일반 청약자들 받아가라고. 네. DB는 경쟁률 좀 올라가면 안 할 생각이었는데 2,020원 정도면은 받아볼 만한데, 네, 일단 뭐 좀 지켜보고, 네, 뭐 균등으로 모아야겠죠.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20원이면은 손실 얼마 없는 거니까 수수료 정도만 나간다고 생각하고 청약하면 되니까. 네, 균등을 모아볼까요? 네, 좀 이따가 15시에 보고 판단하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